안녕하세요. 서울리뉴치과 대표원장 박상헌입니다.
안녕하세요. 리뉴 교정치과 대표원장 김소미입니다.
네, 원장님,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할 건데 둘 중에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만 골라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질문은 하루에 한 번 칫솔질을 할 수 있다면 아침, 저녁. 하나, 둘, 셋.
저녁.
아침.
왜 아침이라고 원장님 생각하세요?
아침에 닦고 나와야 사람들도 만나고 환자분들도 만나고 해야 되니까 아침에 닦는 게 낫지 않을까요?
하루 종일 음식을 먹었고 잠자는 동안에 타액 분비도 많아지고 하는데 양치를 한 번 할 수 있다면 당연히 저녁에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원장님 의견 듣고 저녁으로 바꾸실 생각은 있어요?
<laughs> 아니요, 저 아침. <laughs>
다음 질문은요. 진료를 할 때 어떤 환자가 더 나은지 골라주시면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입 작은 환자, 두 번째는 혀가 큰 환자. 하나, 둘, 셋.
혀가 큰 환자.
혀가 큰 환자.
어떤 것 때문에 혀가 큰 환자가 나으신지.
혀가 큰 환자는 혀를 어쨌든 잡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진료를 볼 수 있는데, 입이 작은 환자는 보이지도 않고 기구도 안 들어가고 석션할 때도 불편하고 더 어려운 것 같아요.
원장님은요?
저는 사실은 교정을 하니까 혀의 영향을 조금 덜 받을 것 같고요. 장치가 주로 바깥쪽에 있으니까. 그래서 혀 큰 환자가 더 좋을 것 같아요.
다음 질문은요. 잘 생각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. 매출 100억 이상으로 매출만 좋은 치과 의사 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촉망받지만 무료 봉사하는 명의 치과 의사.
빼고 <laughs> 무료는 좀 심한 것 같아요.
왜가?
학생 때 무료 봉사 좀 해봤는데요.
아,
그게 되게 뿌듯하고 좋긴 한데 <laughs> 그거만 할 수는 없더라고요.
원장님은요?
아기가 있으니까 먹고 살아야 돼서 무료는 어려울 것 같아요.
자녀가 치과 의사를 한다고 하면 시킨다, 안 시킨다. 하나, 둘, 셋.
시킨다.
시킨다.
치과의사는 자기가 노력한 만큼 어쨌든 성과도 나올 수 있고 경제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그런 면에서 볼 때 자식이 치과의사를 하고 싶다? 그러면은 말리진 않을 것 같아요.
음. 저도 치과의사를 하라고 푸시할 생각은 전혀 없는데, 치과의사는 어쨌든 다른 사람한테 좋은 일을 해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뭐 보람도 있고 좋은 직업 같아서 한다면 저도 응원해줄 것 같아요.
마지막 질문은요. 다시 태어나도 치과 의사를 한다, 안 한다. 하나, 둘, 셋.
안 한다.
나 한번 해봤으니까 굳이 또 할 필요가 있을까요?
어,
뭔가 저는 더 새로운 걸 해보고 싶을 것 같아요.
저도 한번 해봤으니까 굳이 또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.
혀가 큰 환자.
못 고르겠어. 둘 다 싫어.
원장님 둘 중에 하나는 골라주셔야 돼요.